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비난하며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였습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우리식으로 좀 풀어보자면 오병이어의 기적도 있었고 칠병이어의 기적도 있었고 병자들이 낫게 되는 일도 있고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보게 되는 것, 평생 하반신 불구로 살아왔던 사람이 일어서게 되는 것, 손마비였던 사람이 정상이 되어 돌아오는 것, 이런 모든 일들이 말하자면 기적이죠. 자연적이지 않은, 자연을 훨씬 뛰어넘는 그 어떤 힘에 의해서 법칙과 원리가 산산조각 나는 바로 그것이 말하자면 하늘로서 오는 표적이 될 겁니다. 예수님께 그것을 지금 보여달라고 요구하죠. 왜냐하면 당신이 정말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인지 알려달라는 거예요. 실력 발휘 좀 해보라는 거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100번 말하는 것보다 한 번 보여주는 걸로 당신이 누군지를 확인시켜 줄 수 있다면 우리는 당신을 하나님의 메시아로 존중하고 따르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바리새인들의 요구였는데, 이 요구를 마가복음에서는 시험이라고 표현합니다. 시험이라고 할 때 마가복음의 의도는 테스트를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후에 광야에 가시죠. 광야에서 사탄을 만나서 당하셨던 일들을 시험이라고 하죠. 그것이 테스트였습니다. 그 첫 번째 시험이 뭐였냐면 이 굴러다니는 돌들을 떡, 빵이 되게 해라. 바리새인들이 하고 있는 예수님을 향한 요구는 말하자면 사탄이 했던 테스트와도 같은 시험이었던 겁니다. 한번 보여주는 걸로 당신이 누군지를 확인시켜달라. 실력 발휘해서 당신의 특별함을 알려달라 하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사탄의 시험도 거절하셨고 지금 바리새인들의 이 요구도 거절하십니다. 왜일까요? 이걸로 실력 발휘 한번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요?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시험을 내는 그 사람이 최종 권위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시험 볼 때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서 문제를 풀어서 답을 적어내면 그 답을 누가 매기죠? 출제자가 답을 매겨서 점수를 줍니다. 즉, 이 테스트 시험이라는 것은 이미 그것을 내주는 사람에게 모든 권위가 가도록 되어 있는 구조 안에서 이들이 예수님께 요구를 하는 거죠. 당신이 하나님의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기적을 보여서 당신이 누군지를 확인시켜 달라. 여기에는 예수님에 대한 모든 평가, 판단의 최종 권위가 자신들에게 있다는 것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보여주면 인정해 주겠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예수님이 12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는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깊은 탄식에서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예전에도 그러셨고 지금도 그러시고 앞으로도 계속 자신을 증명하라는 요구 앞에 서시는 일들의 반복이시거든요. 심지어 어디까지 이 요구가 가느냐면 마태복음 27장에서 보면 십자가에 달려있는 예수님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얘기합니다. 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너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너 자신을 거기서라도 증명해라. 이렇게 얘기했던 거죠. 세대 전체가 예수님께 자신을 증명하라는 요구를 할 뿐입니다. 그 복판에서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 예수님은 하지 않겠다 얘기하시죠. 왜? 이 세대가 표적을 바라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에게 최종 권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알리려는 모습, 이걸 조금 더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 싶어요. 스스로를 특별한 자리에 두려는 시도였던 거예요. 하나님을 동원해서라도, 예수님을 동원해서라도 말이죠. 엄청난 기적이 설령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난다고 해도 오, 그러네요. 이 기적은 하나님이 일으키신 기적이 맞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군요. 라고 하는 평가는 결국 바리새인들이 하는 겁니다. 기적과 기적적인 현상을 스스로 일으킬 수 없는데도 그걸 평가해 주기 때문에 난 특별한 것이 되는 거죠. 참 이상한 심보 아닙니까? 자기는 특별하지 않은데도 스스로를 특별하게 여기고 만들고 싶은 것은 인간이 갖고 있는 원초적인 본능인 것 같아요. 대단하지 않은 것들을 대단하게 부풀려서 보여주고 알려서 인정받고 싶어하는 SNS의 그 열정들 흘깃봐도 압니다. 사람 다리가 그렇게 길 수가 없는데 거의 외계인들 아닌가요? 얼굴은 요만하고 팔다리 이렇게 늘어져 있으면 돈을 냈으면 왕의 대우를 받아야 하는 식당들에서의 모습들도 그런 것 같고, 집요하고 잔인하게 학교와 교사에게 자기 아이의 특별함을 존중해달라고 높여달라고 요구하고 몰아세우는 그 과격함, 그 잔인함들도 그런 것 같아요. 스스로를 특별하게 여기고 싶어 하는 것이 사람들의 모두의 공통된 본성이라서 그런 거죠. 거긴 종교의 영역으로까지 확장이 됩니다. 나만 할 수 있는 봉사, 선행, 수양, 깨달음, 이걸 통해 궁극적으로 도달하는 자리는 신의 자리인데 그 신의 자리에 도달하고 싶은 이유는 거기에 도달한 내가 특별하다고 알리고 싶어서입니다.
스스로를 특별하게 여기고 싶어하는 그 본성, 이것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원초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뱀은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으라며 유혹을 하죠. 창세기 3장에서 이렇게 나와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기서 이 아담과 하와를 강하게 강렬하게 흔들어 놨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같이 되어의 부분이었습니다. 에덴 동산은 어떤 곳이냐면 모든 것이 특별한 곳입니다. 왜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나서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좋다라고 하는 평가를 내리셨거든요. 그러면 에덴 동산은 좋음으로 가득 차 있는 곳입니다. 더 이상 나은 것, 그것보다 더 좋은 것들이 없을 정도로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은 특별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뱀에게서 받은 유혹은 아담과 하와를 어떻게 자극했느냐면 좋음보다 더 좋을 수 있어. good보다 베러가 될 수 있어. 베러보다 베스트가 될 수 있어. 의 유혹이었던 거예요. 스스로 최고가 돼서 다른 좋은 것들 위에 군림할 수 있다고. 그것들을 압도할 수 있다고. 그러려면 바로 네가 하나님처럼 최종 평가자의 권위에 올라서 네가 최고라고 스스로를 평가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되라 라는 유혹은 인간에겐 거절할 수 없었던 유혹이 되는 거죠. 이렇게 스스로를 특별하게 여기고 싶어하는 열망은 아담과 하와에게서 계속 태어난 인간들은 물려받아 그렇게 살아갑니다. 내가 나를 특별하게 만들면서 말이죠. 이 본성을 가진 인간에게 하늘에서 온 게 분명한 기적, 또 기적의 현상, 그걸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소개받고 믿게 될까요? 아니요. 그걸로도 나를 특별하게 만드는 수단으로 삼을 뿐이라는 거죠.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특별해지려는 그 본성이 뭐가 일어나든 얼마나 대단한 것이 펼쳐지든 그걸 통해서 나를 설명해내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나를 증명하고 보여주려고 할 뿐이라는 거죠. 바리새인들과 예수님 말씀하신 그 세대의 사람들이 품고 있던, 그리고 지금도 다를 바 없이 우리도 갖고 있는 인간의 원초적인 본성, 예수님이 깊이 탄식하셨던 것이 바로 그 부분이셨던 겁니다. 변하지 않았구나. 달라지지 않았구나. 근데 여기서의 예수님의 탄식은 아휴, 저놈의 것들 어떡하나 하는 정도가 아닌 슬픔이 담겨있는 탄식이셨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스스로를 특별하게 여기고 싶다고 해서 특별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특별해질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에 자기의 인생을 겁니다. 자기의 시간을, 자기의 에너지를, 자기가 갖고 있는 소유를 갖다 붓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보이신 기적들은 다 무엇이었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어떤 마음을 가진 분이신지를, 그리고 어떤 성품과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신지를 소개하는, 그리고 알려주시는 그 목적으로 하신 기적과 일들이셨습니다. 그런데 스스로를 특별하게 여기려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소개하고 알릴수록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갖다 쓰는, 그래서 스스로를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고 여기려는 일에만 애를 쓰다 보니 예수님이 하나님을 알려주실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소개하실수록 점점 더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을 격리하고 고립시키는 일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우린 여기서 자신을 특별하게 여기려고 하는 이 원초적인 본성이 결국 우리가 그동안 함께 말씀을 보면서 알아왔던 어떤 하나의 명제하고 부합되는 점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그건 뭐냐면 믿음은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까지 갖다 쓰는 마당에 내가 특별해지는 것이 믿음, 하나님을 믿는 것과 관련이 된다면 믿음도 내 안에서 만들어지는 특별함 중에 하나가 될 뿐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과연 성경에서 얘기하는 믿음일까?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인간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을 수 없는 채로 태어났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아담에게서 물려받은 나를 특별하게 여기려고 하는 본성이 믿음에 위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기서 영접하는 자, 이게 저희 중고등부 수련회 때 아니면 큰 대형 전도 집회 같은 곳에 갔을 때 외쳐졌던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한 내 선택과 결정이 마치 그 믿음을 갖게 되는 것처럼, 아니 심지어 그 믿음이 내게 있어서 그 선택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해왔어요. 지금 당신이 받아들이기만 하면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일어서십시오. 손을 드십시오. 이렇게 배웠어요. 하지만 이 12절의 앞뒤 구절은 참 특이해요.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무슨 말이죠? 영접하는 자, 그들은 누구냐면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을 인정하지 않은 자가 영접하는 자였던 겁니다. 자기 땅에 오셨는데도 환대하고 맞아들이지 않았던 자들이 말하자면 영접하는 자였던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지도 몰랐고 그분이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그래서 누굴 믿어야 할지 누굴 봐야 할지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지 알지도 못하는 상태가 바로 영접하는 자였어요. 그건 스스로가 예수님을 찾아내서 당신을 믿기로 하겠습니다라고 할 수 있다고요? 아니요, 불가능한 일이었던 거예요. 오히려 영접하는 자라고 하는 것은 믿게 해주신 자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도 없는 그 사람을 뒤덮는 빽빽한 은혜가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자녀가 되게 만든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은 내 밖에서 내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하나님의 서슴없는 그 의지, 포기하지 않는 성실함으로 일어난 일이 우리가 갖게 된 믿음의 시작이었던 거죠. 바리새인들이 보여주듯이 자기 의지로 부풀려낸 무엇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 양 확신할 때 그 확신은 하나님이라고 부를 줄도 알고 노래할 줄도 알고 경배할 줄도 알지만 정작 하나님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들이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마치 이게 뭐와 같냐면 옆집에 사는 아이가 저를 자기 아빠라고 친구들 앞에서 얘기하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아파트 옆집에 살기 때문에 주소로 보면 거의 똑같잖아요. 그죠? 돈까지 똑같잖아요. 그리고 같은 아파트 입구로 들어가죠. 같은 엘리베이터를 타죠. 심지어 같은 층도 눌러요, 엘리베이터에서. 그러니 누가 그렇게 속지 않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를 옆집 애가 자기 아빠라고 한다면 거의 사람들은 확인하기 전까지는 그냥 믿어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옆집에 사는 아이가 날 아빠라고 하는 게 맞는 건 아니에요. 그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 아이의 바람이 곧 그 아이의 현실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잘 경배하고 섬기고 있다는 바리새인들의 그 확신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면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믿음이 그 하나님을 믿게 하게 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믿기로 했어 라고 한다면 그건 나만 특별한 사람이 되게 만드는 것뿐이지 하나님과 상관 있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과는 관련이 없는 거예요. 날 자기 아빠라고 하려는 옆집 아이의 그 이상한 말과 행동은 오히려 그 아이의 마음의 의도만 보여주잖아요. 자기 아빠보다 날 아빠라고 하면 친구들 사이에서 으스댈 수 있으니까. 여기서 나는 저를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만약에 되게 훌륭하고 대단한 사람, 뭐 인플루언서, 뭐 연예인, 뭐 다 붙여서 옆집에 사는 연예인 아빠가 내 아빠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아이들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으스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보면 믿음처럼 보이는 것들도 사실은 그 시작이 나로부터라면 그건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기를 과시하고 자기를 부풀리려고 하는, 자기를 특별하게 만드는 원초적인 그 본성에서 나온 무엇밖에는 되지 않는 겁니다. 스스로를 특별하게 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동원하긴 했지만 하나님과 상관이 없어서 그저 자기만을 부풀려서 대단한 사람으로 비추는 걸로 시작하고 끝낼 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은 곧 꺼집니다. 그것은 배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위해 봉사한다고 해서 사실 그게 꼭 믿음으로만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이상하죠. 그건 스스로를 위해서도 할 수 있어요. 나를 위해서 교회 학교를 섬기기도 하고 성가대와 찬양팀을 하기도 하고 주차봉사를 하기도 해요. 나를 위해서 양육훈련도 받고 성경 공부도 하고 단기 선교도 가고 급식 봉사도 할 수 있어요. 나를 특별하게 보이게만 할 수 있다면 힘든 일을 마다 안 해요. 심지어 하나님을 갖다 써서라도 이뤄내려고 하는 그 열정이 있어요. 거기에는 어떤 경계도 한계도 금기도 부끄러움도 죄의식도 없어요. 날 위해서라면 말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 이 느닷없이 나오잖아요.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시던 중에 지금 제자들이 쑥덕쑥덕 얘기하고 있습니다. 야, 빵을 하나밖에 안 가져왔어. 야, 오늘 누가 당번이야? 뭐 이러면서 서로 이제 막 얘기하는 걸 예수님 들으시고, 예수님 빵에서 연장해서 그 누룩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 예수님의 이 말씀은 지금까지 했던 바리새인들의 그 시험에서 연장된 교훈의 내용이 되는 겁니다. 스스로를 특별하게 여기려고 하는 것은 마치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과 같은 것이다. 정확히 말하자면 자신을 부풀리고 특별하게 만들려는 의도로 하나님을 동원하고 이용하는, 그건 너희가 경계하고 주의해야 되는 일이다. 이 뜻입니다. 부풀리는 성질을 가졌다고 해서 누룩 자체가 한 끼 식사가 되진 않아요. 빵을 먹지 누룩을 먹는다고 얘기하진 않죠. 이스트를 먹는다고 하진 않잖아요. 누룩이 빵 한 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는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누룩을 부어서 커져버린 빵이 과연 배불릴 수 있는 한 끼인지를 봐야 한다는 겁니다. 한껏 부풀린 빵 하나여도 한 끼 식사가 되지는 못하죠. 아무리 누룩을 갖다 부어서 요만한 빵 하나를 이만하게 뻥튀기를 시킨다 해도 그걸로 배부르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하나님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자신을 위하는 것처럼 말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우리 안에 생긴 믿음, 그리고 그래서 알게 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노래하고 함께하고 있음을 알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여전히 목마르고 배고픈 사람에 불과한 겁니다.
그런데도 사람은 포기를 못합니다. 저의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기보다는 자꾸 자기를 크게 과장되게 부풀리는 그 일에만 매진할 뿐입니다. 그러니 회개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인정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인정하면 죽는 줄 알아요. 내가 믿음이 없다는 게 들통나면 어떡하지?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있다는 게 알려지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더 열심으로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난 대단하고 특별한 사람이라는 그것을 보이는 데만 힘을 쏟습니다. 더 배고파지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 열정, 그 열렬함은 우리를 우리답게 살지 못하게 할 뿐입니다. 망가지게 만듭니다. 인간의 이 무모하고 자기 파괴적인 본성에 목줄을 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내 인생을 내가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서 살아가려 하지 말고 내 인생을 특별한 분에게 맡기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그래야 내 인생을 나답게 살게 되는 겁니다. 자신을 위해 살아가려 했지만 결국 자기를 파괴하는 가해자가 자기 자신이 됐던 그 에덴 동산에 비참했던 일이 반복되지 않으려면 예수님의 그 살아가셨던 모습을 쫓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났을 때부터 세례받으신 후 병을 고치시고 눈을 뜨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치시던 다른 모든 특별함들, 이 기적적인 일들, 기적의 현상들을 다 걷어내면 예수님의 생애에 뭐가 남느냐? 예수님은 하루씩만 사셨습니다. 하나님 제게 주신 이 호흡을 가지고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이 하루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셔서 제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고 사는 하루일 겁니다. 그것을 채우겠습니다. 하루씩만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시작이시며 과정이고 결과가 되시는 주인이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비로소 내게 주어진 호흡과 생명을 가지고 오늘이라는 하루를 나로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난 특별한 무엇이 되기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에요. 난 최고가 되기 위해서 어디서든 최고라는 인정을 받기 위해서 나를 소모하고 갈아내는 그런 인생으로 부름받지 않았어요. 마치 그 하루를 위해서 인생에서 찾아오는 그 특별하고 대단한 하루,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사람들이 내 이름을 불러대며 나를 치켜올리던 그 하루를 위해 나머지 인생들과 시간이 소모되는 게 아니라 그저 하루씩 하루씩 살던 우리가 또 하루씩 살아내는 우리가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심히 좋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린 이것으로 충분한 겁니다. 그 충분함이 이제 회복된 겁니다. 그 회복된 하루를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좋다고 하신 그 좋음을 구체화시키는 오늘이라는 시간을 사는 믿음의 사람이 바로 우리가 된 겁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자꾸 스스로를 소비자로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또 하나님과 관련된 것을 갖고 와서 내가 특별하고 대단한 사람인 양 과시하고 부풀리고 싶어하는, 하나님을 누룩 이스트로 삼아서 나를 과장하고 키워내고 싶어하는, 그래서 교회를 갖다 쓰고 사람을 갖다 쓰고 하나님도 갖다 쓰는 소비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목격자입니다. 하나님의 오늘이라는 하루를 통해 당신 자신을 갖다 부으셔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으로 채워내는 것을 보는 목격자입니다. 소비자는 더 좋은 걸 찾죠. 지금으로 만족하지 못하죠. 더 나은 것, 더 좋은 것, 더 큰 것, 더 최고의 것을 찾고 또 찾으며 여기저기 두리번거리며 살죠. 자랑하고 싶어서, 스스로 특별해지고 싶어서. 하지만 목격자는 바라보는 것뿐입니다. 자랑하지 않아도 됩니다. 부풀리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본 것을 보고 말하고 증언하면 될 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루를 살게 하십니다. 어떻게 살게 하실까요? 농부의 부지런함으로 채워 살게 하십니다. 우리는 그분이 밭에 뿌린 씨앗들이더라고요. 농부는 눈을 뜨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물 한 잔 마시고 밭으로 나가는 겁니다. 밤새 어떻게 잘 있나, 잘 자라고 있나, 어제와 다르게 바뀐 건 없나, 내가 뭘 해줘야 되나, 지난밤에 비가 좀 왔는데 좀 어디 터진 데는 없나, 망실된 데는 없나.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우리의 하루를 채웁니다. 그래서 그분의 좋다 하신 것들이 우리의 하루를 좋은 것이 되도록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우린 거기에 있습니다. 스스로를 과장하고 부풀릴 필요 없이 그분의 손에 묶여 그분의 손에 쥐어져 우리는 살아갑니다. 내가 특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하셔서 그 하나님으로 인해 나란 삶이 특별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또 나 자신의 특별해지려고 하는 그 일들에 함몰되거나 휘둘리거나 못 쫓아가서 당황하거나 조급해지지 말고 하나님의 성실하심, 그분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는 아름답게 커져가고 채워져가고 키워져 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불안과 조바심보다는 기대와 설렘, 소망과 큰 포부를 하나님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숨쉬듯 얻어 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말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꾸미지도 과장하지도 덧대지도 않겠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게 하신 하나님으로 인한 것이고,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라는 걸 믿고 인정하며 주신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정말 쉽지가 않네요. 하나님, 뭐 하나 만만하지가 않네요. 그런데 이 시간들이 지나고 나면 우리로 가장 아름답게 빛날 하나님의 사람들로 길러내시고 키워주실 걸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으니 저희는 그 소망의 이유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오늘을 살겠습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해 지금의 이 시간들을 지나가겠습니다. 우리 안에서 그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의 끈을 놓지 않고 살아가도록 성령님, 사랑하는 충분한교회 모든 지체들의 그 영혼에 하나님의 두 겹 세 겹 되는 믿음의 끈, 사랑의 끈으로 이들을 묶으셔서 주님 목적하신 가장 아름답고 선하며 온전한 바로 그 자리까지 이르도록 끝까지 붙들고 데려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